안녕하세요, 하얀돌이 여러분, 하얀돌입니다. 이거 지금 4화입니다. 지금 4화예요. 제가 여기까지 했죠? 이렇게 만든 거고요. 아, 여기까지 덮어야 할까 상관없구나. 좋았어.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목이 아파서요. 아우, 목 아파. 자, 여기까지가 제가 사용한 범위고요. 이걸 다 숨겨야 돼요. 뭐 여러분은 여기까지 안 숨겨도 돼요. 그냥 저는 이렇게 깔끔한 게 좋아서 그냥 어차피 이거 벽으로 이게 숨길 거라서 별로 상관없어요. 그냥 이거 서바이벌에서 상에서 이렇게 정리를 잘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은 이게 편명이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숨겨주면 됩니다. 아, 여기, TNT로 하면 더 빨리 팔 수 있어서 좋아요. 뭐 크게 만들 거면 이렇게 TNT로 폭발시키고 작게 만들고. 근데 이건 어느 정도 작게 만들기가 힘들어요. 진짜 이거 작게 만들기가 힘들어요. 이거 균형 맞추기도 힘들고요. 그냥 되도록 크게 만드는 게 좋을 거예요. 응? 뭐지? 왜 갑자기 유튜버가 뜨지? 아, 5. 6, 6, 6. 아, 6, 6, 6, 6.
저처럼 이렇게 꼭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게 더 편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 좋았어. 이제 이걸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되겠지. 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 이렇게 할 때는 엄청 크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작게 만들었네. 첫 번째 건 진짜 저것보다 이거는 땅 속에 두 번째 건 땅 밑에까지 성공했고, 첫 번째 거는 땅 안 파고 위에서 그냥 바깥에 만들었고, 바깥에 만드니까 진짜 크게 만들어지다니까요. 두 번째 건 안에를 만들어서 어느 정도 작게 만들었지만 너무 비율이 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공간이 너무 활용되지 않았고 이게 회로가 뒤죽박죽가 돼버렸어요. 이게 이 첫 번째 회로는 첫 번째 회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됐고, 근데 제가 이게 만들게 된 이유가 진짜 어이없게 그냥 이거 피스톤 갖고 놀다가 우연히 이 장치를 만들게 됐어요. 진짜 피스톤 갖고 놀다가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만들어 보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잘 구현됐다니까요. 설명은 여기까지. 제가 너무 많이 떠들었네요. 그냥 여기 다 덮어주면 돼요. 이것까지 보여주고 싶은 건가 내가? 이거 덮는 영상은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덮같이 했습니다. 자, 여기가 내부 아니고요. 이제 이걸 유리로 막겠습니다. 이게 유리를 막는 이유가 잘못하다가 새로 건들면 큰일 나잖아요. 내부 안에 구경하는 것도 좋고. 자, 유리를 꺼내겠습니다. 유리를 꺼내서 자, 하정없이 이렇게 덮어버리면 됩니다. 이게 회로가 진짜 너무 잘 고장나기 때문에 이게 진짜 회로가 잘 고장나요. 그래서 잘 고장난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라도 막아주면 좋습니다. 자, 여기다 사다리를 설치해주고 짜잔. 자, 이제 여기까지가 돼. 이제 이 깔때기다. 이제 여기다 이제 화살을 넣어주면 되겠죠? 화살, 제가 화살 넣는 화살을 많이 준비해놨어요. 이걸 세 번째 건 비율도 맞고 이쁘게 잘 됐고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자, 이제 이렇게 하고 탕, 탕. 이렇게 하면 화살 안에 잘 들어가는 걸 보시죠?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내부만 볼 수 있게 해두면 되겠죠? 다행히 잘 따라가네요. 이렇게 마감칠을 해주면 됩니다. 됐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쁘겠죠? 이게 지금 4화니까. 자, 사용 자체는 5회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해주세요. 그럼 빠이빠이.